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부탁할까요? 아, 저기 하얀색 셔츠 입으신, 네, 하얀색이 아닌가요? 네. 뒤에 계신 분이요.
네, 먼저 마음에 남는 영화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표현됐던 대사 중에 마음 가는 길이랑 사람 가는 길이랑 다르다는 대사가 되게 인상적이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모든 에피소드에 해당될 수 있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께서 쓰실 때 특별히 애를 쓰시면서 쓰신 대사인지 어떻게 해석됐으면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또 우진 배우님께서는 직접 그 대사를 표현하셨는데 하시면서 특별한 감정이 드신 게 있는지 아니시면 표현하시면서 특별히 마음에 남는 대사가 따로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야기를 쓸 때 제가 처음부터 무슨 대사를 가지고 쓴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 영화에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어떤 캐릭터를 잡고 그 캐릭터들이 대화를 하기 시작하면서 그냥 이게 대화의 흐름이 어떤 약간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세 번째 에피소드는 서로 간에 어떤 유대와 호응의 감정으로 이렇게 쌓아 올리면서 했고, 나머지는 갈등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 어쨌든 갈등으로 서로 옥신각신하면서, 예, 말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냥 그렇게 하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나온 대사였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어쨌든 그 대사를 쓴 거는 전 그렇다고 생각을 하니까, 예, 사람 가는 길이랑 마음 가는 길이 항상 같을 수는 없으니까, 예, 이제 그런 것들을 어쨌든 우리가 나이 먹으면 조금씩 이렇게 단념해야 된다는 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그런 거를 몰라서 좀 방황을 하고, 예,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예, 단념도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런 생각에서 썼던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거랑 좀 비슷한 부분인데요. 늘 이렇게 마음 가는 어떤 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고 그게 과연 행복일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지만은 글쎄요, 저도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내가 얻지 못하는 것들, 갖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포기하고 인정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생기는 것 같아요. 물론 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것에 대한 그런 이해력이 더 생기겠죠. 근데 저 또한 지금의 어떤 제 시점에 있어, 제 어떤 나이에 있어서 굉장히 되게 와닿는 대사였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사이기도 하고요. 물론 저 또한 그것에 대해서 그 대사 하나로 굉장히 그 캐릭터 잡는데도 도움이 많이 됐었고, 그 대사에 주는 어떤 의미와 영화가 주는 어떤 의미까지 두루두루 생각을 하는 굉장히 이렇게 깊이 있는 대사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굉장히 저한테도 앞으로 주어진 숙제 같은, 예, 그런 대사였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대사가 제일 좋았는데 세 번째 에피소드에서 차 다 드셨어요? 달고 맛있었어. 그게 진짜 저는 인상적이었어요. 너무 마음이 짠해지는 대사였던 것 같아요.